위에 티셔츠는 고픈 티셔츠인데 어, 어깨 뽕을 좋아하시는 언니들 엄청 좋으실 거예요. 자, 어깨가 이렇게 뭐 어깨 이렇게 사, 사놓으시고 언니들 간혹 어, 입어보시고는 어깨가 너무 뽕하다 하시는데 이건 어깨 뽕한 맛으로 입으시는 거고, 자, 요거는 육만 구천 원, 치마 사만 팔천 원. 어, 프리 사이즈라. 어. 아이 그래. <laughs> 어, 예쁘지 이거. 위에 티셔츠 잘 나가. 비싸긴 한데 언니들 예쁘거든. 그래서 인기 많아요. 음. 예쁘긴 하잖아. 자, 이거 그레이랑 두 가지. 요거는 꼬픈 티셔츠. 얼굴이 막 요, 요, 요거 에리가 있어가지고 얼굴이 막, 막 동동 뜬다 이거 언니들 요렇게. 어, 자, 요거 육만 구천 원이에요. 육만 구천 원. 팔십팔 사이즈 언니들 가능해요. 그 다음 자, 요것도. 자, 요것도 예뻐요. 요거. <laughs> 자, 요거 예뻐요 언니들. 요것도 어, 엄청 잘 나가는 제품이고, 자, 요거 보시면은 이게 진짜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시면 더 고급스러워요. 화면보다 더 실제로 보면 더 예뻐. 자, 요거는 오만 구천 원. 어, 조떼깔 좀 부탁드려요. 조떼깔 오만 구천 원. 요것도 팔십팔 언니들 가능해요. 사이즈 가능하고, 저보다 조금 더 지금 저도 여기 보시면은 언니들 사이즈 진짜 좋아요. 사이즈 좋고 커요. 근데 이 맛으로 입는 거예요. 요런 옷은, 요 옷은 사사 사이즈가 있고, 어, 다 그 보여주는 옷이거든요. 어, 그냥 그렇게 입는 거예요, 언니들. 그 몸에 딱 맞게 입는 게 아니고 그렇게 입으시는 옷이에요. 아, 숨 좀 쉴까? 어떤 거? 어, 하정 언니 입어봐 드릴게요. 저건 뭐 말모지. 어, 이거는 막 입으면 마마마 난리나요. 어, 어, 당연히 입어봐 드리지. 자, 그리고 치마도 입어봐 드릴게요. 지금 마네킹 치마 엄청 예쁘거든요. 요거 마네킹 치마 육만 팔천 원인데 이거 제가 잘 못 보여드렸어. 자, 언니들 캡처해 주시고 문자 주시면 돼요. 문자. 문자나 카톡 주시면 돼요. 문자 카톡.